여러분 안녕, 슈피TV의 피앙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그 초록색 머리에서 탈피하고 싶어서 저는 이게 갈색으로 해달라 그랬는데 이건 뭐죠? 코코아 브라운? 코코아 브라운? 코코아 브라운 같은 걸로 해달라 그랬거든.
네.
누가 봐도 흑발이죠?
흑발 아닌가요?
누가 봐도 흑발이죠? 이거를 할인받아서 17만원 주고 했는데 누가 봐도 흑발이죠?
네. 맞죠?
트리트먼트도 안 했는데 그 케어 하는 거 10만원 추가라 그래서 그냥 염색만 해주세요 이랬는데 누가 봐도 검은 머리죠.
네.
어머, 가디건이랑 머리 색깔 똑같은 거 아니야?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제가 오늘 이게 짜잔, 이거 봐봐요. 예쁘죠? 예쁘죠? 짜잔, 내가 보여주고 싶은 건 요거예요. 인어공주. 인어공주 어떻게 보여줘? 너무 예뻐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거 보여드리려고 영상 찍는 거예요. 우리 애기가 너무 좋아해요. 잘 안 보인다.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근데 앞머리 어쨌든 잘라가지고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리고 옆머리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앞이 떴다. 그러면 이렇게 머리를 새로 해서 잠깐 이렇게 그냥 해본 척만 한 거야. <clears throat> 해본 척만 하고 이렇게 짜잔. 오늘 선블럭을 바르지 않고 아무것도 바르지 않았는데 요거 하나 바르고 갈까?
짜잔, 요거. 근데 후 선크림이 그렇게 좋대. 후.
좋대요?
Wrinkle? 그 출연자분이 내가 피부에서 도대체 뭐 발랐냐.
네.
너무 좋아 보인다 했을 때 후 거를 발랐대. 근데 대학생 때부터 그것만 썼대. 그걸 근데 주문을 했어.
네.
또 누굴 줘버렸지. 그 전문이잖아.
완전요.
응.
전문 맞지.
다시 시키려고. 근데 쿠션 퍼프 이거 싼 거 샀잖아.
네.
비싼 거랑 브랜드 아리따움 아이오페랑 이거 완전 다르더라. 아니야?
그 느낌이 이상하던데?
아, 느낌이 이상해.
네.
아, 괜히 샀어. 그지 같아.
빨대도 느낌이 이상해요.
아, 그거 한 번 쓰고 버리는 거야, 기야. 빠는 거 아니야. 위생을 위해서 한 번 쓰고 버리는 걸로 바꾼 거야. 버려야 돼. 쓰고 버려버려.
완전 그래요.
똥 밟았어.
진짜.
똥 밟는 거 같아. 아무리 봐도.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은 네일이 포인트지 이런 게 포인트가 아니에요. 아, 너무 기분 좋은 네일. 여러분, 안녕. 오늘은 네일이 포인트. <gasps> 우와, 갑자기 넣어야지. 응. 여러분, 안녕. 여기까지.